환영합니다. 최고의 명품 코인만 골라드리는 이사장입니다. 자, 녹화 시간은 6월 4일 화요일 오전 11시 48분이에요. 오늘도 두말하지 않고 투명하게 수익률부터 오픈하겠습니다. 6월 1일 지난주 토요일 남들 놀고 쉬기만 할 때 지금 보시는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타점 잡아드린 칠리즈 코인입니다. 많은 분들께서 매수 따라오셨고 진입한 지 단 1시간 만에 바로 목표가 도달하며 주말에도 단기 수익금 챙겨드렸어요. 자, 지금 보여드리는 수익률 절대 저 혼자만 챙기고 있는 게 아닙니다. 자랑하는 게 아니라 정보방에 계신 모든 분들께서 함께 이런 수익률 챙겨가고 있는 거예요. 곧 다가올 6월 알트코인 랠리 대비해서 다양한 급등 전망 코인들 보시는 것처럼 매집 들어가고 있으니까 늦기 전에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입장하셔서 구경만이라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무런 조건 없어요. 100% 무료로 운영하고 있고 1,000만원으로 시작하신 분들의 계좌는 어느덧 2천만원을 향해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럼 바로 오늘 상승 코인 공개하도록 할게요. 바로 지금 보시는 미나코인 소개를 해드릴 거고, 저는 절대 제가 직접 매매에 나서지 않은 코인들 여러분들께 공개하지 않습니다. 제가 실제로 투자에 나서는 코인들만 투명하게 보여드리고 있으니까 오늘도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려운 내용 하나도 없어요. 잠깐만 집중하시면은 충분히 단기 수익금 같이 노려볼 수 있습니다. 우선 지금 미나코인 보시게 되면은 4시간봉 차트예요. 전형적인 상승 추세를 나타내고 있죠. 보시는 것처럼 저점과 고점을 이제 꾸준하게 올려주면서 이 채널 안쪽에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패턴을 상승 parallel 채널이라고도 하죠. 그리고 5월 26일경 이때는 파랑 색깔 200일 장기 이평선까지 돌파를 하면서 이 위쪽에 안착을 했어요. 자, 이렇게 장기 이평선을 확실하게 돌파를 해야 명확하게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됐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렇게 돌파를 하고 나서 이 채널 상단부를 한 차례 터치를 했어요. 이때 돌파에 실패하고 잠깐 내려왔지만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돌파 테스트를 했습니다. 그 이후에는 지속적으로 가격이 빠지긴 했지만 방금 말씀드렸던 이 파란 색깔 200일 장기 이평선과 이 녹색깔 1130원 부근에 있는 단기 주요 매물대에서 정확하게 터치하고 반등을 했어요. 단숨에 채널 중단부까지 올라가고 안착을 한 모습이죠. 자, 그만큼 이 아래쪽에서의 지지가 굉장히 강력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뭐냐면은 첫 번째로 이 채널 하단 추세선과 두 번째 파란 색깔 200일 장기 이평선, 마지막으로 녹색깔 1130원 부근의 단기 주요 매물대, 이렇게 세 가지의 강력한 지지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하락 구간에서 거래량도 거의 뭐 없는 수준이에요. 아무런 의미가 없는 이런 하락 구간이기 때문에 크게 염려하실 부분은 아닙니다. 자, 또한 이 미나코인은 시가총액이 무려 1.3조 원에 달하는 대형 알트코인에 속하기 때문에 절대 개미들의 물량으로만 해서는 가격 변동을 보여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락 구간 거래량이 없다는 것은 그만큼 매도 물량이 없다라고도 볼 수 있고, 동시에 세력들은 아직도 이 미나코인을 들고 있고 추가적인 매집이 일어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거를 뚜렷하게 나타나는 게 바로 어제 오늘 요때 갑자기 거래량이 급증했죠. 가격이 내릴 대로 내려갔기 때문에 세력들이 더 좋은 가격대에서 매집이 들어갔다라고밖에 볼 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앞서 말씀드렸던 다양한 단서들을 토대로 보실 경우에는 이 미나코인 이 채널 중단부 안착을 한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부터는 못해도 이 채널 상단부까지는 1차적인 단기 수익 목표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일봉 차트에서는요, 이 노란 색깔 60일 중기 이평선까지도 이렇게 터치를 어제부터 한 상황이고 안착에 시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더욱더 강한 지지 반등이 나온다면 채널 상단부뿐만 아니라 못해도 전고점 한 1,400원대까지 장기 수익 무조건 노려볼 수가 있어요. 아시겠죠? 그리고 지금 제가 가장 기대하고 있는 이 6월 알트코인 불장 랠리까지 기간적 여유를 둘 경우에는 저 같은 경우는 때까지도 가격 상승 노려보고 있습니다. 다만 여러분들께서 지금 시청하고 계신 영상은요, 사전에 녹화하고 나서 업로드하기까지 시간 차이가 많이 발생합니다. 그러니까 상승 단서들을 살펴보신 다음에 미나코인 소액이라도 매수하신 분들은 바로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하셔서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타점 받아가시면 돼요. 더욱더 편하고 안정적으로 단기 수익 챙겨갈 수 있으니까 실제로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는지 먼저 가볍게 구경만이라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매 순간 철저한 시장 모니터링과 분석을 바탕으로 적극적으로 매수에 나선 결과 지금 보시는 수익률 함께 이어가고 있는 거예요. 저와 함께 더 안정적으로 서서히 우상향하는 계좌 만들어 보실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로 언제든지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제가 바로바로 한 분도 빠짐없이 100% 무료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이 미나코인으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코인백화점의 이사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